안녕하세요. 저는 새솔동에서 그린웨이브 활동으로 대표를 맡고 있는 신현승입니다. 이번 여름에 엄청 뜨거웠잖아요. 더 늦어서는 안 될 것 같더라고요. 환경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이 뭔지 아파트 주민들이 함께 활동해보자 해서 모이게 됐습니다. 저희가 오 년차 입주 아파트예요. 사실 오 년 정도 되면 짐을 한번 털어내야 되는 상황이 오잖아요. 근데 사실 이걸 다 버리고 새로 사고 이런 것 자체가 자원이 낭비가 되는 거여서 아나바다를 많이 하고 있고요. 여름에 활동하면서 실내 적정온도 유지하기 이런 활동 같이 하면서 팥빙수 나눔 이런 것도 하고 장바구니를 만들어서 같이 나눈다든지 그 태양열을 이용한 보조 배터리를 사용해보고 있거든요. 돌쟁이 아기 있는 구성원이 있거든요. 유모차 산책할 때 애들한테 선풍기 틀어주잖아요. 둘이 연결을 한 거예요. 그래서 산책할 때 태양열 받으면서 아이한테 바람 해주고, 다른 지역 갔을 때 좋은 거 보이면 착각착각착각 사진 막 찍어요. 이거 해야지 착각착각. 제가 운전을 할 때는 다른 분들 계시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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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찍어주세요. <laughs> 네, 하고 싶은 게 그렇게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마을의 변화로 보면 처음에는 단순 참여자 느낌으로 오셨다가 다른 공동체들이 생겨나요. 작은 도서관이 주축이 되는 공동체도 있고 학교 학부모회가 주축이 되는 공동체도 있고 서로 도움을 주고, 가장 힘든 점은 매번 똑같아요. 파이팅이 처음 같지 않을 때 가정사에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건강상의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소홀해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 일이 생길 때 안타깝죠. 엄마가 활동하는 거에 대해서 아이들이 사실 잘 참여하지 않아요. 제가 활동하는 거를 꾸준히 옆에서 본 아들이 엄마는 뭐든지 할 수 있는 사람 같다고. 어떡해.
감동.
<laughs> 어떡해. 제가 꽃 같은 거 만들어 갖고 들어가면 아들이 누가 꽃이지? <laughs> 나에게 마을 공동체는 나의 부족한 면을 채워주는 에너지다. 사실 저 T거든요. 어디가 아파? 많이 아파? 병원은 가봤어? 약은 먹었어? 이렇게 챙겨야 되는데 음, 아프구나. <laughs> 이런 T의 부족한 면을 공동체 활동을 하면서 채워주죠. 근데 주변 사람들 다 알아요. 학습된 T. 네, 네. <laughs> 아, 어쩔 수 없어. 나의 최선이야. <laughs> 제 아빠한테 아들이 했던 얘기를 똑같이 했어요. 누가 꽃이지? 제가 만든 꽃을 막 보여주니까 <laughs> 아빠는 음, 가운데는 아닌 것 같아. <laughs>